네, 시장님 바쁘신 가운데도 이렇게 신문방송언론협회 인터뷰에 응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아마 세종TV 본사에는 처음 모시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굉장히 뜻깊은 자리가 될 것 같습니다. 인터뷰는 질문은 신방협 회원사 대표들이 돌아가면서 한 분씩 질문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시장님께서는 편하게 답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올해 지방자치 30주년이 됐습니다. 세종시도 30주년을 맞아서 행정수도 완성의 속도를 내야 하는 상황인 것 같은데 시장님께서 어떤 로드맵을 갖고 계신지 궁금합니다.
네, 지금 올해가 지방자치 30주년이라고 말씀하셨는데요. 저는 30년마다 우리 지방자치 제도가 변화하는 것 같아요. 지방자치를 쭉 하다가 1961년도 그때 5.16이 있으면서 지방자치가 중단이 됐습니다. 그때 5.16을 하면서 지방자치를 일시적으로 전면 중단하고 통일이 될 때까지 지방자치 실시하지 않는다고 그랬죠. 그리고 30년이 지나면서 91년도에 지방자치가 다시 시작하게 됐어요. 그래서 30년이 지난 거죠. 근데 91년도에 지방자치를 하다가 사실 93년도부터 의회부터 시작을 했는데 그로부터 지금 30년이 또 지났어요. 그러니까 두 번째 30년을 만난 해인데 이제 두 번째 30년을 맞으면서 이제 다시 한번 지방자치를 다시 우리가 재편하고 다시 그 프레임을 다시 짜야 될 때가 왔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전에 지방자치는 우리나라가 그 5.16 이후였기 때문에 민주화라는 의미에서 지방자치가 실시가 됐는데요. 민주화는 이제 우리가 완성을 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민주화는 많이 성숙이 됐는데 지금부터는 민주화에 방점을 둘 일이 아니고 대한민국의 정말 발전을 위해서 지방자치가 어떻게 기여할 것이냐. 그러니까 이제 민주화에서 경쟁력이라는 차원으로 지방자치가 우리가 다시 변모해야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고요. 이제 그 과정에서 우리 세종시가 행정수도인데 행정수도도 벌써 20년이 지났어요. 근데 아직까지 이루어진 건 없다고 하지만 그러나 20년 동안 이루어지지 않은 건 아니고 계속 조금씩 조금씩 발전시켜진 거죠. 근데 행정수도가 완성이 되려면 그렇습니다. 행정수도라는 게 대통령실하고 국회가 오면 이제 수도가 되는 거기 때문에 완성된다고 볼 수는 있어요. 그런데 대통령실하고 국회가 20년 전에 2004년도에 시작을 했지만 요원하다가 최근 들어서 이제 대통령 제2집무실 그리고 국회 세종의사당을 이전하겠다라는 게 정치권으로서 이제는 확고하게 약속이 됐기 때문에 그게 언제 올지는 모르겠지만 조만간에 오리라고 생각합니다. 그렇다면 이제 세종시가 행정수도로서 완성이 된다고 보는데 그렇다 하더라도 행정수도로서 만족할 일은 아니죠. 자족 기능을 갖춰야 되는 문제가 남아 있습니다. 아무튼 법적으로 행정수도라고 한다면 대통령 집무실과 그리고 국회의사당 이전하는 문제를 우리가 숙제로 생각하고 지금도 여전히 그 문제에 대해서 중앙정부 또 대통령께 건의를 하고 있습니다.
네, 시장님 반갑습니다.
네.
예, 저 파워뉴스 오이스 기자입니다. 저도 지금 또 뭐 행정수도 완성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셨는데 또 추가로 세종시가 이제 국토균형 발전을 위해서 출범한 이제 도시인데 지금 향후 그 지방자치 30년을 이제 그 생각해 볼 때 중대한 시험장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이제 그 행정수도 완성 그 부분이 좀 쉽지 않은 이제 보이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 여러 가지 뭐 개헌 문제든 좀 걸림돌이 있는데 그 걸림돌에 대해서 시장님께서 좀 몇 가지 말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행정수도가 이렇게 더디어 나가고 있는데 두 가지 문제가 있다고 봐요. 하나는 현실적인 문제죠. 정치적인 문제인데 지금 우리나라 국회의원이 300명 아닙니까? 그중에 122명이 수도권에 있어요. 수도권에 있는 국회의원들이 정말 그 수도인 서울을 세종으로 이전하는데 얼마나 적극적으로 찬동을 해주겠는가. 겉으로는 또는 뭐 표면적으로는 나타나지 않는지 몰라도 막상 이것이 국민투표라든가 또는 법적인 문제로 부딪힐 때 수도권에 있는 그 국회의원들이, 정치권에 있는 인사들이 정말 그 수도를 서울에서 세종으로 이전하는데 얼마나 동의해 줄 것인가. 나는 그게 가장 정치적인 가장 큰 걸림돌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제까지 행정수도로 오는데도 늘 법적 절차를 밟아야 되는데 그것이 늘 시간이 걸리고 그리고 법적으로 이루어지지 않는 건 바로 국회에서의 그런 문제가 아닌가 생각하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제 그 법 말하자면 형식적인 문제인데 개헌 문제 또는 위헌 문제가 걸려 있습니다. 아시다시피 2004년도에 노무현 대통령이 그 당시에 행정수도를 만들겠다 그랬는데 서울에서 행정수도를 하려면 헌법을 바꿔야 된다 라는 게 헌법재판소의 결정이었지 않습니까? 그런데 헌법재판소가 헌법을 바꾸지 않으면 수도는 그렇게 쉽게 옮기는 게 아니다 라고 결정을 내린 이상 지금은 헌법을 바꾸지 않고 세종으로 행정수도가 완성이 되겠느냐라는 문제는 여전히 큰 숙제죠. 그래서 이 문제는 헌법상의 문제도 있고 또 정치권의 문제도 있지만 그것을 피해 나가는 새로운 방법을 저는 모색해야 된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시장님께서 평소에 또 다른 여러 가지 문제가 많지만 저출산, 그다음에 지방 소멸, 그다음에 정치 양극화를 현 시점의 삼각파도다 이렇게 또 말씀하신 적이 있으신데요. 이 가운데서 가장 심각한 문제는 또 무엇이고 또 그 원인이 무엇인지 좀 한 말씀 해주시면 좋겠고요. 또 하나는 그 정치의 양극화에 있어서 최근에 그 시의회 의장 인터뷰에서도 본인은, 그러니까 의장은 이제 시와 하나 될 의지가 있고 <laughs> 최선을 다해서 노력하겠다 이런 말씀을 인터뷰 가운데 하셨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시장님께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말씀 부탁합니다.
저는 최근 들어서 아주 누차 강조를 하고 있는데요. 우리 저출생 문제, 그리고 지역 소멸 문제, 그리고 정치 양극화 문제는 정말 우리나라의 정말 큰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이거 쉽게 보면 안 됩니다. 가볍게 생각할 문제가 아니에요. 그렇다고 이게 눈앞에 당장 문제로 보이는 문제가 아니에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 국민들 속에서나 또는 정치 지도자들 사이에서 이게 심각하게 받아들여지지 않는 경향이 있는데, 조금만 시각을 좀 멀리 보면 앞으로 30년 후다면 이 문제를 획기적으로 개선하지 않는 이상 대한민국이 침몰하고 말 것이다 라는 생각까지 저는 가지고 있어요. 예를 들어서 저출생 문제는 지금 조금 오른다고 그러지만 0.75인데 0.75라고 하면 출생률 자체가 어떤 의미인지 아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100명이 살면 한 75명 정도로 주나 보다 그렇게 생각하는데 안 그렇습니다. 그 0.75라는 출생률은 한 여성이 평생 동안 갖는 아이 수를 말하는 거예요.
100명의 인구가 있다면 여성은 50명밖에 안 되잖아요. 그러면 여성 50명의 여성이 평생 동안 0.75명이면 37명밖에 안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100명의 만약에 인구가 있다가 한 세대가 지나가면 37명밖에 인구가 남지를 않아요. 그러면 37명이 남아서 또 50%인 여성이 한 7명 되겠죠. 그분이 낳는 0.75, 10명? 그러니까 3세대가 지나면 3세대라고 해야 불과 100년인데 그러면 우리나라의 인구가 거의 이제 소멸된다는 문제예요. 근데 인구가 소멸된다고 하는 문제가 가벼운 문제가 아니잖아요. 당장 30년이라고 그러면 지금 현재 0.75의 상태로 간다면 2065년도, 지금은 이제 정확한 통계가 나와 있는 겁니다. 국민연금 기금이 고갈이 됩니다. 그럼 2065년도에 국민연금 기금이 고갈이 되면 퇴직 후에 연금을 못 받는 사람들이 어떻게 생활을 하겠습니까? 자기가 벌어놓은 재산이거나 아니면 일을 해야 된다는 얘기인데 그때 일자리가 어디 있겠어요? 퇴직 후의 얘기인데 65세를 넘으신 분들이 그럼 일자리는 없는데 연금은 없다. 어떻게 살죠? 대개 이제 자식들이나 다음 세대에 우리가 기댈 수밖에 없는데 자식도 없잖아요. 그 2065년도가 되면 노인들이 엄청난 자살이 속출할 것이다. 방법이 지금도 노인 자살률이 세계 1위인데 불보듯 뻔한 일 아니겠습니까? 근데 그 2065년에 65세가 되는 사람들이 지금 30살의 젊은이들입니다. 지금 30살의 젊은이들이 자기 노후가 이렇게 기가 막힌 현상이 벌어진다고 할 때 이걸 어떻게 걱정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까? 그리고 지역 소멸 문제인데 지역 소멸이라는 게 다른 게 아닙니다. 수도권과 비수도권의 격차 문제잖아요. 근데 수도권에 우리나라에 인구의 51%가 살고 100대 대기업의 90%가 본사가 있고 우리나라 전체 대학생의 42%가 수도권에 있고 그리고 지방에서 수도권으로 이동하는 인구의 95%가 20대 젊은이라고 할 때 지역은 나중에 남는 게 뭐겠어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우리 연동초등학교라고 우리 세종시인데도 불구하고 입학생이 제로인 학교가 속출하고 있습니다. 연동초등학교는 이번에 입학생이 3명이었어요. 간신히. 2학년은 2명입니다. 전체 학생이 31명이에요. 근데 그 학교가 옛날에는 1,500명이 다니던 학교였거든요. 근데 선생님이 29분이에요. 이런 기현상들이 벌어지고 있는데 지금 1학년, 2학년이 3명, 2명밖에 없는 학교가 4, 5년 지나면 없어지는 거 아니에요? 그럼 29명의 선생님들은 직장이 어떻게 되죠?
근데 그걸로 끝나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그럼 3년 후 중학교는 어떻게 될 거예요? 이런 식으로 우리 지역이 지금 인구가 아주 절벽으로 황폐해 나가고 있는데 이거를 문제로 인식하지 못한다면 이 되겠습니까? 어마어마한 문제다라고 생각하는데 그게 저출생 문제하고 같이 간다면 작년에 입학생이 전혀 없는 학교가 184곳이었습니다. 64%가 늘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급증세로 초등학교가 한 명도 없는 지역이 늘어나고 있다면 아니, 어린이가 없고 학교가 없는 지역에 무슨 희망이 있고 미래가 있습니까? 이게 어떻게 가벼운 문제고 간단한 문제겠어요. 그리고 정치 양극화 문제는 지금 저는 솔직히 얘기해서 지금 이 진영 논리에 따라서 진보냐 보수냐에 따라서 형제 간에도 이게 아주 인연이 끊어지는 현상이 뭐 좀 솔직히 나타나고 있잖아요. 저는 우리가 멀쩡하게 보이지만 지금 대한민국은 심리적 내란 상태에 있다까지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나하고 같은 이념이나 나하고 같은 사고방식을 갖지 않은 사람은 아 그냥 다르구나 그렇게 알고 살지가 아니라 미워하고 없어져야 된다고 생각할 정도로 양극화가 심화될 때 이게 한 국가가 아니 똘똘 뭉쳐가지고 하나로 가도 시원찮은 이 나라에 지금 경제적인 문제, 안보적인 문제, 사회적인 문제가 있는데 이 문제가 어떻게 가볍겠습니까? 그걸 내가 삼각파도라고 생각하고 있고요. 그런데 하나하나가 너무나 넘기 어려운 문제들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 문제도 출생률의 문제를 출생률로 해결할 수 없고 지역 소멸의 문제를 수도권과 비수도권 문제로 해결할 수 없고 그리고 정치 양극화의 문제를 지금 어떤 현상으로 바꿀 수가 없기 때문에 획기적인 방안을 우리가 만들어내지 않으면 안 된다. 그래서 저는 개선이 아니고 점프를 해야 된다. 정말 요즘에 혁신이라는 말을 쓰는데 그것도 부족할 혁명이라고 할 정도의 그런 획기적인 사고방식을 갖지 않으면 지금 살고 계시는 분들은 그렇게 크게 고통을 느끼지 못하겠지만 우리 다음 세대는 정말 큰 고통을 맛볼 거라고 봅니다. 우리가 그걸 미리미리 준비해 주지 않으면 저는 안 된다고 보고 있는 거죠. 그리고 또 하나, 뭐 우리 의장 얘기인데 그거는 전적으로 옳은 말씀이에요. 그런데 제가 우리 시의회하고 상대해 보면 시의원 한 분 한 분에 대해서 그분들이 그렇게 생각하고 있는 것만은 아니에요. 중앙정치에 예속되어 있는 면 때문에 시의원도 자기 소신껏 자기 의견대로 의사 또는 의정활동을 하는데 한계가 있더라 라는 걸 제가 느끼고 있습니다. 정당 공천 때문에 그런 거 아닌가 생각이 드는데 지방자치라고 하면 주민들의 주민에 의해서 주민을 위한 그런 행정을 해야 되는데 바라보는 것은 주민이 아니고 중앙권이라고 한다면 그게 지방자치, 올바른 지방자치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그건 시의원의 어떤 마음의 문제가 아니라 근본적인 시스템의 문제다. 제도의 문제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김남주 기자입니다. 네, 시장님 수고 많으십니다.
네네.
앞에서 말씀하신 부분과 약간 겹쳐지는 부분이 있는데요. 지방 소멸 해소 방안에 대한 질문입니다. 서울과 수도권에 집중되어 있는 양질의 기업과 인력들, 이 부분을 어떻게 이동을 시키면 좋을지에 대한 고민이 깊으실 줄 알고 있는데요. 초기와 <clears throat> 지금의 달라진 부분이 있으시다면 또 구체적으로 해보니까 이런 부분이 정말 필요하다, 고민에 대한 부분들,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좀 여쭤보고 싶습니다.
이 부분은 뭐 한두 가지 대안이나 대책 갖고 해결될 수는 없으리라고 봐요. 왜냐하면 수도권으로 인구가 자꾸 몰리는 현상이 딱 몇 가지 이유 때문에 그렇다면야 뭐 그걸 해소하면 쉽겠죠. 근데 그게 의외로 뿌리가 깊고 어렵다고 생각하는데요. 어쨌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지역에 있는 젊은이들이 특히 수도권으로 자꾸 몰려가는 이유는 거기에 좋은 학교가 있고 좋은 일자리가 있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좋은 일자리, 대기업이나 이런 우량한 기업들이 수도권에서 이전하면 좋은데 사실 수도권에서 지방으로 이전하려고 하는 대기업이 하고 싶지 않아서 그런 것만은 아니에요. 가장 중요한 문제가 인력을 공급받지 못한다는 거예요. 지역이 소멸되고 있고 젊은이들이 서울에 가 있는데 일할 사람이 없는데 어떻게 그 대기업들이 옮기겠어요? 더더구나 대기업들은 정말 양질의 우수한 인력을 필요로 한데 그 양질의 우수한 인력이 지방에 얼마나 있냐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대기업을 유치하는데 그냥 와라 와라 인센티브 지방세 감면해준다, 땅값 좀 보존해준다. 그건 옛날에 통했던 문제고 지금은 양질의 인력을 공급해 줄 수 있다라는 약속을 해줘야 됩니다. 근데 양질의 인력은 어떻게 공급받을 수 있겠습니까? 좋은 학교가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 수도권에 이렇게 집중되고 있는 이런 현상을 좋은 학교 때문에 그렇다라고 하는 것에 우리가 착안을 한다면 지금 제가 아무리 얘기를 해도 귀담아 듣지 않아요. 허황된 얘기라고 생각할지 모르지만 서울의 명문학교, 명문대학 과감하게 지방으로 옮겨야 됩니다. 그래서 지방에서 인력을 배출하는 그런 결단을 내리지 않으면 대기업도 서울에서 움직일 수가 없어요. 이거를 계속 내 이익은 포기하기 싫고 말하자면 개혁이라는 이름에서 움직이기 싫고 그렇다면 결국은 우리나라는 그대로 현재 상태에서 고사하고 말 것이다 라는 생각이 들어서 정말 이 방송을 보시는 분들 굉장히 허황돼 보이고 어려운 거라고 보지만 지금 이 어려운 시기를 어떻게 쉽게 풀어나갈 수 있겠어요? 절대로 쉽게 풀어나가지 않습니다.
아이 낳는다고 해서 10만 원 더 주고 100만 원 준다고 해서 아이들 젊은 분들이 낳습니까? 안 그렇습니다. 그렇게 안이하게 생각할 물이 아니에요. 그래서 이런 지역 소멸 문제라든가 또는 아까 우리 뭐 지방자치 문제도 있고 특히 행정수도 문제 나왔는데 이것을 한 가지 두 가지 대책으로 해결할 수는 없고 정말 국가 전 시스템으로 이걸 해결해 줘야 되는데 저는 특이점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특이점이라는 말씀은 이제까지의 방식이나 이제까지의 방법으로는 해결할 수 없는 점이 과학세계나 수학세계는 있어요. 그러니까 물이 끓다가 어느 순간이 되면 증기가 돼버리잖아요. 그 물의 성질을 잊어버리는 그거를 물의 성질을 갖고 해결할 수는 없고 새로운 그 논리 내지는 원리가 필요한 건데 지금 대한민국이 정말 잘 발전했어요. 최고의 성장을 해왔지만 이제는 성장의 한계를 보이는 특이점에 도달해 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근데 특이점에 도달하면 새로운 방법을 써야 됩니다. 근데 이제까지 가졌던 사고방식은 도저히 해결할 수 없는 것이에요. 지금 대한민국은 특이점에 있기 때문에 제가 저 식의 표현이라면 점프를 하지 않으면 안 된다. 획기적인 사고방식, 있을 수 없는 방법이라고 생각하는 것들이 바로 도입이 돼야 가능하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특이점에 대한 부분들 공감합니다.
예, 예, 네.
우리 시장님께서 그렇다면 그 방법에 대해서 좀 더 구체적으로 말씀해 주실 게 있다면 추가 질문합니다.
예, 네. 예를 들어서 우리 민족들이, 우리 국가가 단일 민족이라는 걸 굉장히 자랑스럽게 생각하고 또 그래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그런 사고방식에서 출산을 늘리지 않으면 어떻게 우리나라가 이 문제를 해결하겠어요? 이제 우리나라는 옛날에 단일 민족이다 뭐 그런 것들을 뛰어넘는 정도로 발전했어요. 우리가 바라지 않대도 외국인들이 우리나라에 와서 마구 몰려와서 배우고 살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런 사람들을 포용할 수 있는 그걸 글로벌 포용 국가라고 하는데 글로벌 포용 국가로 우리나라의 그 말하자면 정체성이라고 할까요? 미래를 다시 꾸며줘야 됩니다. 그렇다면 외국인도 적극적으로 받아들일 수 있고 외국인들이 같이 사는데 부담이 없는 글로벌 스탠다드가 정립이 돼야 돼요. 도로 표지 또는 삶의 방식 그리고 일반적인 매너, 예의 이런 것들이 이제 글로벌 스탠다드로 가야지 우리 것만 고집해가지고서는 이 난국을 말하자면 타개해 나갈 수 없다. 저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만 그렇게 하실 때 글로벌 포용 국가로서 지켜야 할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우선 우수한 인력이 좀 외국 인력이라도 들어와야 되고요. 그 사람들하고 한국인들하고 같이 어울려 사는데 공동체 의식이 있어야 되고 그리고 그분들이 사는데도 불편함이 없는 아까 얘기한 대로 공통의 매너, 공통의 제도가 지금부터 확립이 돼야 돼요.
어느 정도 됐다고 하지만 거기에 지금 굉장히 심혈을 기울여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지역 소멸 문제도 이제는 과감하게 저는 솔직히 얘기해서 양원제를 도입해야 된다고 봅니다. 수도가 두 개면 어떠냐는 거예요. 서울도 수도요. 세종도 행정 수도다. 그것이 안 돼야 된다는 그 절대적인 원칙이 무엇이냐는 겁니다. 600년 동안 서울이 조선의 수도였기 때문에 그거를 바꿔서는 안 된다? 이런 사고방식 가지고 우리가 어떻게 미래를 살겠냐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과감하게 서울도 그렇다고 수도라는 걸 부인해 살고 다 옮겨라라고 할 수만은 없지 않습니까? 서울은 서울대로 국가 수도로서 또 발전을 시키고 세종은 세종으로서 행정수도로 발전을 시키고 그리고 다른 지역도 뭐 수도라는 말을 붙일 수는 없지만 예를 들어서 관광이라든가 또는 어떤 산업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수도에 준하게 발전하는 그것이 진정한 균형 발전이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도식적인 사고방식에서 좀 벗어나자. 고려시대 때는 5경을 뒀습니다. 3경을 뒀어요. 서울을 3개를 두고 나중에는 5경까지 뒀는데 고려시대에도 서울을 3개 둘 정도로 사고가 유연했는데 수도는 하다 해야 된다라는 이 고식적, 도식적인 사고방식에 얽매여서야 되겠냐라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어서 그것도 풀어 열어줘야 되고 그리고 정치 말하자면 양극화 문제 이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건 굉장히 중요한데 이건 어떻게 풀어야 될지를 잘 모르겠어요. 이것은 솔직히 말해서 정치권이 반성을 해야 됩니다. 정치권이 반성을 해야 되는데 정치에 대한 개념을 정말 어렸을 때부터 저는 교육을 시켜야 된다고 생각하고 있어요. 우리나라 정치인들 제가 이렇게 얘기하면 비판도 받고 또 비난도 받겠지만 정치인들이 정치만 하지 일을 안 해요. 일이라는 건 뭐냐면 그 지역을 발전시키는 것에 몰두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정치라는 건 뭐냐면 다음 선거에 재선하는 게 정치예요. 정권을 어떻게 유지하느냐. 다음 선거 때 내가 또 당선이 되느냐. 이것을 정치적 관점에서 보는 건데 그것이 나라 발전하고 연결이 안 되면 정치 양극화는 영원히 해결될 수가 없습니다. 근데 이 문제를 정치인만 갖고 논할 수는 없어요. 국민들로부터 정치라는 것은 이런 것이다 라는 프레임을 깨줘야 됩니다. 우리나라 사람들이 이상스럽게 정치라고 하는 것은 그저 뭐 권모술수도 써야 되고 정권을 잡기 위해서는 뭐 거짓말도 할 줄 알아야 되고 사람들한테 뭐 말도 바꿀 줄 알아야 되고 이런 유연한 사고방식을 가져야 된다. 이것이 정치다 라고 생각하는데 그것이 뭐가 좋아서 정치입니까?
정치라고 하는 것은 그런 방식을 하더라도 궁극적인 목표는 지역 발전, 미래를 꾸며나가는 데 있어야 되고, 그렇기 때문에 저도 정치를 하는 사람이지만 정치꾼은 다음 선거를 생각하고 정치인은 다음 세대를 생각한다. 이것이 국민들한테 각인이 되어서 정치인들한테 각성을 해주는 그런 교육과 그런 국민의식이 퍼뜨려야 된다고 생각해요. 저는 언론에서부터 앞장서 주셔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어서 정치에 대한 기본적인 프레임 바꿔야 되고요. 그리고 우리나라가 단일민족, 단일국가라는 그런 생각도 튀어넘어야 되고, 그리고 정치 제도 또는 수도권과 비수도권 문제 이런 것들을 이제까지 생각했던 사고방식하고는 전혀 다른 새로운 점프된 사고방식을 갖지 않고는 우리가 새로운 미래를 또는 AI 시대를 맞이할 수 없다. 대한민국의 밝은 미래를 만들어 나갈 수 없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시장님 이제 마지막 질문입니다.
네. 네.
예, 마지막으로 세종 시민들에게 하시고 싶으신 말씀 있으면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laughs> 우리 세종 시민들께서는 세종시만의 특징이 좀 있어요. 어떤 특징이냐면, 제가 볼 적에는 우리가 GRDP, 이 소득 수준이 높습니다. 그리고 의식 수준도 높으리라고 생각해요. 그런데 우리 다른 지역하고 다른 점은 여기가 서울과 같은 특징을 가지고 각 지역에서 오신 분들이 모여 사는 곳입니다. 그래서 각 지역에서 오신 분들이 모여 살기 때문에 장점은 다양하다는 건데, 제가 볼 적에 단점은 공동체 의식이 부족하다는 거예요. 내 집 앞, 내 아파트, 내 집값, 그런 걸 생각하지 정말 우리 마을을 전체로 보고 내 자손을 생각하는 게 제가 경험한 다른 지역하고는 조금 그런 점들이 좀 특색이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예를 들어서 제가 이제 읍면 지역하고 동지역하고 이렇게 각지 다니는데, 읍면 지역하고 동지역하고 모양도 다르지만 사람들의 마인드도 달라요. 읍면 지역들 분들하고 얘기를 해보면 세련되지는 못해 보이지만 마음 깊숙이 저 뿌리 속에 우리 조상이 지켜온 땅, 그리고 우리 자손들한테 물려줄 땅이기 때문에 나보다는 조상과 자손을 생각하는, 그리고 공동체를 생각하는 면이 은은히 이렇게 스며나오는 경우가 많아요. 근데 동쪽에 사시는 분들은 새로 이사 오신 지 얼마 안 돼서 당장 나한테 불편하거나 또는 이것이 나한테 눈앞에 득이 안 된다고 하면 쉽게 이사가 버릴 수 있는 그런 생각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어쨌든 다 세종시거든요. 그래서 우리 세종 시민들한테 제가 드리고자 하는 말씀은 우선은 그 두 개를 다 조화시켜야 된다고 생각해요.
농촌에 있는 읍면 지역은 읍면 지역대로 동지역으로 동화시킬 게 아니라 읍면 지역 같이 발전을 시켜줘야 돼요. 전원입니다. 동지역은 동지역대로 또 발전시켜줘야 돼요. 그래서 저는 이제 제 식대로 얘기한다면 읍면 지역은 전원 생활에 적합한 것이고 동지역은 도시 생활에 적합한 것인데 도시 생활의 특징은 익명성이에요. 내가 드러내지 않고 편하게 지낼 수 있어요. 전원 생활은 개방성이에요. 동네 사람들이 다 알아요. 그러다 보면 어떤 분들은 연령에 따라서 활발하게 직장 생활을 하거나 아니면 할 적에는 동지역이 더 어울릴 수도 있지만 나중에 또 편안한 노후 생활, 전원 생활을 읍면 지역이 좋은 거예요. 다른 지역으로 이사 갈 것도 없이 세종시에서 그것이 다 가능한 것이에요. 이건 굉장한 장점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동지역은, 도시지역은 창조의 도시, 크리에이션의 존, 읍면 지역은 재창조, recreation의 도시, 휴양과 치유의 도시. 이것이 서로 조화를 이루는 그런 가운데서 균형 발전을 이루고 있고 그것이 도농 균형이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저는 농촌 지역에 전원주택 짓고 그리고 도시 지역 직장으로 다니는 분들 가장 행복한 사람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는 세종시 시민들한테 들려드리고 싶은 얘기는 우선은 세종시가 행정수도가 돼야 한다는 자부심과 함께 공동체 의식에 그리고 수도 시민이라는 성숙된 의식, 품격 있는 마음을 가져주실 것을 좀 바라고, 동시에 세종시가 도농이 말하자면 같이 있는 도시지만 서로 간에 다른 것을 통해서 균형을 이루는 그런 점들을 존중해주는 그런 시민들이 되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